배우 한가인이 망원시장을 마비시키는 해프닝이 벌어졌다. 지난 23일 유튜브 채널 자유부인 한가인에는 한가인이 망원시장 한복판을 마스크 없이 돌아다니면 생기는 일, 5만원으로 장보기, 인지도 테스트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시됐다. 영상 속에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서울 망원시장을 찾은 한가인의 모습이 담겼다. 한가인은 유튜브 영업도 하고 추석 물가도 보려고 와봤다 라며 망원시장은 10년 전에 엄마와 두 번 정도 왔다 라고 얘기했다. 이어 개인적으로는 전통시장 오는 걸 좋아한다 라며 저희 엄마의 healing place가 시장이기도 하다 라고 전통시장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본격적으로 시장으로 들어간 한가인은 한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시켜 먹기도 했다. 이때 한가인을 보기 위한 많은 인파가 몰렸고 한가인은 저희가 유튜브 찍는 카메라가 4대인데 카메라가 몇십대로 늘어났다 라고 많은 인파를 인식한 이야기를 꺼내 눈길을 끌었다. 이후 많은 사람들이 한가인에게 너무 예뻐요 라고 말하는가 하면 알아보는 사람이 더욱 늘어났고 한가인은 한 명 한 명 모두 소통을 하는 모습을 보여 훈훈함을 자아냈다. 하지만 결국 너무 많은 인파가 몰리자 한가인은 카메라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어떡하나 라고 걱정했다. 이후 한가인은 시장에 나온다고 할 때 이렇게 많은 인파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다 라고 털어놔 웃음을 자아냈다.